랩 페이스 6분 2초. 랩 2. 랩 2. 5분 45초.
2분, 2km 5분 45초. 3km 5분 50초. 3km 5분 50초.
랩 페이스 5분 50초. 랩 3. 랩 페이스 5분 34초.
4km 5분 34초.
5분 34초. 랩 5. 5분 20초.
5km 5분 20초.
5분 21초.
6km 5분 12초.
랩 6. 5분 12초. 랩 페이스.
7km 5분 14초. 자, 준비하시고, 시작.
랩 1. 1분 6초. 랩 페이스 4분 24초. 랩 2. 2분. 랩 페이스 7분 22초. 랩 3. 1분 2초. 랩 페이스 4분 12초. 랩 4. 2분. 랩 페이스 7분 58초. 랩 5. 55초. 랩 페이스 3분 44초.